이야.
Nakunan kaya yung paglabas ko.
안녕하세요. 필다운TV의 신과장입니다. 자, 오늘은 또 이 안주 사러 영업을 끝낸 다음에 이 팜팡마켓에 왔습니다. 팜팡마켓. 여러분들 팜팡마켓은 많이 뭐 들어보셔서 아실 텐데, 이게 새벽에 저희는 안주, 싱싱한 안주를 위해서 이게 또 장을 보러 다닙니다. 지금 현재 시간은 3시가 다 됐네. 3시. 아이고야. 자, greeting.
안녕하세요.
<laughs> 이 팜팡마켓은 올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한국의 뭐 가락시장 같은 그런 느낌, 활기를 느낄 수가 있어요. 이 새벽 시간에 사람들이 와글와글 합니다. 네, 오늘 저희들이 장을 어떻게 보는지, 뭘 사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또 출출한데 또 여기 이 판데살이라는 필리핀 빵인데요. 야, 정말 맛있습니다, 이거. 자, 이게 판데살이라는 빵인데요. 이거 진짜 아침에 요거랑 커피 마시면 예, 게임 끝이야.
죽여줍니다. 아, 아, 뜨거워.
어우, 따끈따끈하니까 좋다.
자, 빨리 먹어.
Mito.
<laughs>
<laughs> 아, 맛있네, 진짜.
맛있다니까, 이거. 따뜻해 먹으면 맛있어.
예, 여기는 한국의 가락시장하고 비슷해서 일단 냄새가, 풍기는 냄새가 좋지는 않습니다. 근데 뭐 이게 다 사람 사는 모습 아니겠습니까? 아, 여기가 이제 고기. Hello. 어? 야! <laughs> 야! You grocery shopping here? 자, 우리 또 브라질 친구 여기서 또 우연히 만나네요. 아이고야. <laughs> 오케이, 오케이. Take care. 아, 여기서 또 우연히 브라질 친구 로날드를 또 여기서 만나네요. 야, 여기 오면 꼭 아시는 분 꼭 한 번씩 봬요. 이 시간에 와야 고기나 생선류 같은 거 싱싱한 걸 살 수가 있어요. 왜냐면 이 시간에 다 물건들이 하차가 되고 판매가 시작되거든요. 그래서 이 팜팡마켓에서 제대로 쇼핑을 하시려면 새벽 2시 이후에 오셔야 제대로 된 쇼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샘플로 먹어보라고 하나씩 공짜로 줍니다. 예, 맛을 보고 사라고. 자, 맛을 볼게요. 괜찮다. 이게 키로당 80페소. 이거 한인마트 가면 이거 거의 더블 냅니다. 더블. 그러니까 앞에서는 아까 얼마였었죠, 이게?
130.
130페소인데 안으로 들어오니까 80페소로 떨어집니다. 이거를 또 가지에 붙어있는 걸 띄면 안 된답니다.
아, 큰 거 뛰어가면, 예의가 아니라.
띄고 큰 거 띄어가고 작은 거 놔두면 예, 예의가 아니고 짜증낸답니다.
아,
예. 자, next what? Other fruits? Tahong. Tahong은 홍합이란 뜻입니다. 홍합. 자, 여기는 이제 해산물 파는 곳인데요. 막 들어온 해산물들입니다. 신선하네. 야, 여기 세워보세요.
Hello. <laughs> 야, tilapia 살아있습니다. Thank you. 와, 신선합니다, 신선해. 아, <laughs> 야, 여기 규모를 보세요, 여기. 와, 대단하죠? 이게 지금 웬만한 그 한국 식당들, 식자재들을 거의 여기서 아이고, 왜 깜짝이야. <laughs> 네, 이게 따옹입니다, 따옹. 아, 신선하네.
오리지널은 녹색.
네.
녹색깔이 좋은 오리지널.
하시는 분이 미인이시네. Very maganda네. <laughs> 예. 야, 망고가 이쁘네요. 아, 여기는, 포도가 제대로네. 이런 게 좋은데. 우리 로즈하고 러브리하고는 지금 온 김에 자기네 장 볼 거 다 보고 있어요. 이렇게 시간이 많이 걸리네. 아, 그렇지. 요 기회를 딱 노려야지. 야, 이 포도를 맛을 봤는데, 캠벨 포도 비슷하거든요, 생긴 거는. 근데 식감이 완전히 다르네. 맛있어요. 굉장히 달콤한데, 우리 한국에서 먹는 캠벨 포도처럼 껍질이 속 빠지는 게 아니라 청포도 같이 같이 씹어 먹는 그런 포도입니다. 아, 맛있는데? 와, 파인애플이 많네. Wow. Marami 파인애플. 자, 필리핀은 파인애플의 나라죠. Magkano? 130. 큰 게 130페소라네요. 이 람부탄도 여러분들 많이 좋아하시죠. 열대 과일 중에 대표적인 그 람부탄. 독특한 이게 오렌지, 왕오렌지 같아요. 왕오렌지. 야, 이게 what's name?
Pomelo.
포멜로.
Pomelo. Pomelo. 이게 이 큰 게 하나에 80페소랍니다.
무거워, 묵직해.
예, 엄청나게 커요. 야. 자, 또 호출해서 이 한국 사람이 파는 김밥. 한국 분이 이걸 또 김밥을 팔고 있어요. 이게 얼마죠?
90페소입니다.
이야, 잘 먹네.
<laughs>
Masarap yan.
Sarap, manyaman.
<laughs> 아유, 마음도 착해라. 옆에 또 할아버지가 저렇게 또 배고파 보이는 할아버지가 계셔가지고 잘 먹다 말고 저게 다 기부를 또 하네요. 아유, very kindly. 잘했어요. 아. 자, 이렇게 이 새벽에 장을 좀 봤는데요. 여기만 오면 돈을 버는 것 같아요. 돈을 쓰는데도 돈을 버는 것 같아요. 상당히 저렴한 가격에 좋은 과일들, 채소들을 다 샀고요. 자, 이제 또 호네피아로 돌아가겠습니다. 자, 오늘은 또 고기 파티 하는 날. 저희 식구들끼리 다 모여갖고 이렇게 가끔씩 하는데, 야, 이거 지금 반건조 오징어에 버터바리를 하고 있거든요. 이거를 여기서 팔면 대박인데, 공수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반건조 오징어. 오랜만에 드시는데. <laughs> 지금 기대치가 엄청나십니다. 네. 그죠? 요거는 우리 일촌용, 판매용이 아니고 일촌용입니다. 일촌용. 군침이 막 돌아. 이거를 필리핀에서 먹다니. 자, 이렇게 외식을 하고 있습니다. 자기 직원들하고 지인분들하고 이렇게. 야, 먹는 양들이 엄청나죠? <laughs> 근데 이게 아까 먹을 때 찍었어야 되는데 먹는 데 집중하느라 이렇게 오늘 또 즐겁게 일 시작하기 전에 이렇게 회식을 합니다. 또 힘내서 또 일을 해야겠죠. 자, 생각보다 생맥주의 반응이 너무 좋아서 품목 추가를 했습니다. 지금 이거는 삿포로 전용 기계인데요. 이 작업도 역시나 저희 스티브, 아주 일 잘하는 스티브, 이 밤에 오셔가지고 지금 이렇게 모든 제품 이렇게 알코올로 다 소독을 합니다. 아주 FM이죠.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렇게 공구를 다 챙기고 다녀요. 정말 좋은 사람을 만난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 추가되는 거는 삿포로 두 종류가 더 추가가 되고요. 기존의 분독, 좀 차후에는 버드와이저나 호가든 이런 것도 한번 추가로 시켜보려고 합니다. 생맥주가 잘 팔리니까 기분이 좋습니다. 신경을 많이 쓰고 있는데 버리려고 했던데, 그죠?
그렇죠.
근데 팔려고 하는 순간 저 친구가 딱 느닷없이 들어온 거야.
예, 맞아, 맞아.
인연이죠, 인연.
한 달도 안 돼갖고 두 통 팔았어요, 벌써.
그죠? <laughs> 저 친구도 깜짝 놀래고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띠목 쪽에 있는 새로 생긴 JTV인데요. 이야, view가 좋습니다. 바깥이 이렇게, 천둥번개가 또 치네. Hello, say hello please. 안녕하세요. 자, 이렇게 <laughs> 조촐하게. Yes, right. 아이고, 참. 자, 이렇게 차려놓고 조촐히 먹는 데가 JTV입니다. 자, 이 lady drink 소주가 여기는 3,000페소, 3,000페소짜리 소주를 이렇게 막 따라주고 있습니다. 자, 우리 호네피오에서는 3,000페소면 저기 블랙라벨입니다. 조니워커 블랙라벨이 3,000페소에 판매됩니다. 이 비교가 아주 기가 막히게 되죠. 술집에서 또 이 한식을 주문해서 지금 먹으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는데요. 외부 음식 주문이 가능하답니다. 야, 이 먹다가 땡기는 안주 있으면 저렇게 주문하면 되고, 정원식당 메뉴판이 있네요. 이게 아주 좋은 시스템이죠. 지금 배달을 시켰는데 짬뽕하고 탕수육 시켜봤습니다. 정말 재밌네요. 아, 친구들이 너무 재밌는 친구들이야 오늘. 와, 확실히 다릅니다.
Don't touch my key.
<laughs> 서비스 마인드가 완전히 다릅니다, 여기는. 아,
How can open?
이야.
Full fish.
It's okay na.
아유, 이쁘네.
It's okay na po.
<laughs> 아이,
New face.
잠시 breaking time입니다. 아, 분위기 이상해졌어. 아, 여기 원래 앉았던 파트너가 다른 분이 지명으로 데리고 가버렸어. 야, 그건 그냥 사정없이 데리고 가버리네. 그래서 지금 이 주인공이신 <laughs> 오늘 우리 구독자님이 지금 싱글이 돼갖고 갑자기 분위기가 싸해졌어요. 에이, 조명도 그냥 밝은 게 낫네. 예, 밝게 해놓고 하니까 후레쉬도 필요 없고 좋은데요? 얼굴도 잘 보이고. 아, 그렇게 이쁘단 말이야? 다시. 자, 틱톡 포즈. 이야, 막 안 나네. 이렇게 놀고 있습니다.
Come on, leave me breathless, tempt me, tease me, make me long for your kiss. Come on, come on,
여기 JTV에서 소주를 이만큼 마시면요, 견적이 얼마나 나오는지 보겠습니다. 이 소주도 이 리본이 이렇게 있는 것들은 LD입니다. 아가씨들한테 사주는 LD고, 리본이 없는 것들은 우리가 마신 건데, 이 LD를 이렇게 쏘면 이 소주가 한 병에 3,000페소예요. 3,000페소. 예. 나중에 bill이 얼마나 나오는지 보겠습니다. 오늘 저의 파트너, 와, 정말 괜찮은 여자예요. Hiding이야. <laughs> 자, 이렇게 먹어보니 bill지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 많이 나오네. 확실히 LD를 남발하면 이런 사태가 벌어집니다.
아니요, 지금 저희가 이걸 cancel한 거예요. 아예 discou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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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scount 해서 이만큼밖에 안 나온 겁니다.
빼주고, 빼주고. 이야, 그러네.
예, 예.
알뜰하게 드셨네. 오케이.
많이 싸요. <laughs> 아, 120?
예.
Give me a change. Give me something to love. At least something I can make sense of. Give me freedom. Give me faith to ease my heavy heart.